단연코 지금 유럽에서 가장 핫한 수비수를 꼽으라면 김민재일 것입니다. 세리에 이달의 선수, 유럽 베스트 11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33년 만에 나폴리의 세리에 리그 우승을 견인하고 있는 김민재 선수. 월드컵에서도 준수한 활약을 보이며 친정팀인 나폴리로 복귀한 김민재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내년 여름에 있을 이적 시장일 것입니다. 지난 여름 김민재가 나폴리의 유니폼을 입을 때 나폴리는 김민재의 buyout 금액으로 5천만 유로, 한화 680억을 측정했습니다. buyout이란 쉽게 말해서 구단이 김민재를 팔고 싶지 않아도 buyout에 해당하는 금액을 제시한다면 나폴리를 무시하고 김민재와 바로 협상에 들어갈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구단이 팔고 싶지 않아도 선수가 원한다면 팔 수밖에 없기에 관례적으로 buyout 금액은 천문학적인 액수로 설정, 선수를 원하는 타 구단들이 buyout을 발동 못 시키게끔 해두는데요. 바르셀로나는 18세의 유망주 가비와의 buyout 금액을 약 1조 4천억 원으로 설정하여 사실상 다른 구단에게 팔지 않겠다고 확실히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쿨리발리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270억 원의 페네르바체에서 나폴리로 이적한 김민재 선수의 buyout 금액은 한화 680억. 김민재와 나폴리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는 몰라도 나폴리에게 있어서 김민재는 계약 당시만 하더라도 과소평가를 받은 것이 분명합니다. 장차 팀을 이끌어갈 유망주나 프랜차이저 스타라면 적어도 이적료의 10배에 달하는 금액을 buyout 금액으로 설정해두지만 김민재의 buyout 금액은 이적료의 3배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 네가 K리그 중국리그 터키리그 씹어먹고 왔다던데 이탈리아는 쉽지 않을걸? 뭐 잘해봐 크크. 내 K수비수 보여드릴게요 크크. 이후 김민재의 활약은 말로 안 해도 아시죠? 김민재의 눈부신 활약에 눈앞에 트로피가 아른아른거리는 나폴리. 달콤한 우승의 꿈을 꾸는 것도 잠시, 나폴리는 다급하게 계약서를 뒤적입니다. 23년 여름 buyout 680억. 나폴리는 등에서 식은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나폴리는 11월 달에 김민재에게 잠시 귀뜸을 날립니다. 민재 나폴리 좋지? 우리 서로 좋자고 하는 일인데 buyout 없애자. 월드컵에 집중하고 싶네요. 월드컵 끝나고 이야기해요. 월드컵에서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와 공격진을 자랑하는 우루과이를 단단히 잠그며 세계 유수의 명문 구단으로부터 관심을 한몸에 받은 김민재는 나폴리로 복귀합니다. 헤이 민재 월드컵 잘 봤어. 이제 우리 buyout 이야기 다시 해볼까? 나폴리는 김민재에게 주급 인상을 제시하며 buyout 조항 삭제를 원했지만 김민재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나폴리는 울며 겨자 먹는 마음으로 buyout의 금액을 1천억으로 인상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한편 여러 외신들은 김민재가 나폴리와 재계약을 하지 않고 내년 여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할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 중 하나는 김민재가 나폴리의 치안에 매우 실망했다는 것입니다. 지난 11월 달에 김민재 선수의 아내 차량이 절도를 당한 것인데요. 좀 있으면 아기도 낳고 가정을 꾸려야 하는 김민재 선수에게 나폴리의 불안전한 치안은 찝찝한 문제일 것입니다. 영국의 이브닝 스탠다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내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김민재 영입에 총원을 다할 것이라고 밝히며 지키려는 나폴리와 뺏으려는 맨유의 싸움이 시작되었는데요. 과연 김민재 선수의 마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마음입니다.